안녕하세요, 고잔고 친구들, 코몽쌤입니다. 이번에는 화학평형 이동에 대해서 배워볼게요. 그 중에서도 농도 변화에 따른 화학평형 이동을 배워보려고 합니다. 화학평형 이동이라는 게 무엇이냐면 평형상수에 도달한 화학평형 상태에 변화를 주었을 때 다시 평형상수를 맞추기 위해서 어떻게 반응이 진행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는 게 이번 시간부터 앞으로 약 2차시에서 3차시 정도 진행될 예정입니다. 그 중에서 이번 시간에는 화학평형 상태에서 반응물이나 또는 생성물을 첨가했을 때 다시 평형상수를 맞추기 위해서 어떻게 반응이 진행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합니다. 자, 화학평형 이동에서 아주 중요한 원리가 있습니다. 이게 얼마나 중요하냐면 우리가 앞으로 배우는 모든 화학평형 이동을 바로 이 르샤틀리에의 원리로 모두 설명할 수가 있어요. 또는 쉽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럼 르샤틀리에의 원리가 뭐냐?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농도, 압력, 온도의 변화가 화학평형을 이동시켰을 때 화학 반응은 그 변화를 감소시키는 방향으로 일어난다라는 소리입니다. 자, 여러분, 이 르샤틀리에의 원리는 농도에 의한, 압력에 의한, 온도에 의한 화학평형 이동을 할 때 선생님이 항상 꺼내서 설명할 거예요. 그때그때마다 르샤틀리에의 원리가 어떻게 적용되는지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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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해 보시면 자연스럽게 르샤틀리에의 원리가 이해가 되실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이번 시간에는 농도에 의한 화학평형 이동을 배운다고 했으니까 모형을 통해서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할게요. 아주 간단한 반응을 갖고 왔습니다. 하나의 A가 두 개의 B로 분해되는 반응을 갖고 왔고요. 이 온도에서의 평형상수는 1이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리고 처음 상태가 주어집니다. 자, 처음 상태를 봤더니 A가 9개, B가 3개입니다. 자, 그럼 얘가 평형 상태인지 확인해 봐야겠죠? 그래서 반응지수를 구해봤더니 Q는 1이 나오게 돼요. 평형상수랑 반응지수가 같네요. 이 처음 상태는 바로 화학평형 상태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상태에서 더 이상 반응물과 생성물의 양이 바뀌지 않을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다 무슨 짓을 하느냐? A, 반응물을 42개 추가합니다. 이게 뭐예요? 반응물을 농도 변화시켰죠? 농도가 더 증가하게 변화를 시킨 거죠. 여기서 중요한 거, 지금 우리가 실험하는 과정에서 온도는 변하지 않습니다. 온도가 변하지 않으니까 당연히 평형상수도 변하지 않겠죠. 그렇기 때문에 실험 과정의 모든 평형상수는 1로 고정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자, 그래서 반응물의 농도가 증가했습니다. 즉, 요 두 번째 상태의 반응지수를 구해봤더니 평형상수가 반응지수보다 커요. 그러면 이 두 번째 상태는 어떠한 반응이 우세하게 일어날까요? 정반응이 우세하게 일어나겠죠. 자, 정반응이 우세하게 일어나니까 반응물의 개수는 줄어들고 생성물의 개수는 늘어날 겁니다. 그 상태가 세 번째 상태예요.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났더니 반응물이 50개가 되고 생성물이 5개가 됐어요. 이 상태에서 다시 반응지수를 구했는데 여전히 평형상수가 더 큽니다. 그러면 여전히 정반응이 우세해지겠죠. 그렇죠? 그러다가 충분한 시간이 지나서 반응물이 49개가 되고 생성물이 7개가 됐어요. 이 상태에서 반응지수를 계산해 봤더니 드디어 반응지수하고 평형상수가 같아지게 되었죠. 이 네 번째 사진에 도달해서야 새로운 화학평형 상태가 되었다는 겁니다. 자, 새로운 화학평형 상태가 됐다고 해서 여러분 평형상수가 바뀌었다고 생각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평형상수는 온도에만 영향을 받기 때문에 온도가 같으니까 계속 유지되고 있다. 요거 헷갈리지 마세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지금 이 현상을 르샤틀리에 원리로 다시 설명하게 되면은 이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르샤틀리에 원리는 변화를 줄이는 방향으로 반응이 일어난다고 했잖아요. 자, 반응물이 늘어났으니까 이것을 줄이기 위해서는 반응물을 줄여야겠죠. 반응물을 줄이려면은 정반응을 시켜야 될까요? 역반응을 시켜야 될까요? 그쵸? 정반응을 시켜서 반응물을 줄여야겠죠. 자, 르샤틀리에는 그럼 이 반응을 이렇게 설명할 수 있어요. A의 농도가 증가했으니 A의 농도가 감소하는 정반응이 우세하게 일어난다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죠. 그럼 반대로 만약에 이 상황에서 선생님이 생성물, 즉 B의 농도를 증가시키면은 어떤 반응이 우세하게 일어나겠어요? B의 농도가 증가했으니 생성물의 농도가 감소하는 역반응이 우세하게 일어나겠죠. 자, 르샤틀리에 원리로는 이렇게 변화를 감소시키는 방향으로 반응이 진행돼서 새로운 화학 평형으로 이동한다 라고 설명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실험 상황 한 가지 더 가지고 와서 르샤틀리에 원리로 다시 한번 생각해 볼게요. 다이크로뮴산 수용액이 있습니다. 이 크로뮴산 같은 경우에는 산소가 4개일 때는 노란색인데요. 크로뮴산 이온이 수소이온과 만나서 반응을 하게 되면 산소가 7개짜리로 바뀌게 되는데 얘는 주황색을 띠게 됩니다. 그래서 이때의 평형상수는 이렇게 구해지는데요. 물 생략됐죠. 그쵸?
자, 이 다이크로뮴산 수용액, 노란색인 이 수용액에 황산을 넣게 됩니다. 자, 황산을 넣는다는 것은 누굴 추가하는 거예요? 수소 양이온을 추가하는 겁니다. 강산을 넣는 거잖아요. 그쵸? 자, 그럼 수소 양이온은 반응물이에요? 생성물이에요? 반응물이죠. 그래서 황산 수용액을 넣는다는 것은 반응물을 증가시킨다는 겁니다. 자, 그럼 르샤틀리의 원리에 의해서 반응물을 증가시킨다면 반응은 어떻게 진행이 될까요? 반응물을 감소시키는 방향으로 반응이 진행되겠죠. 반응물이 감소되는 방향은 정반응이죠. 그러면 정반응이 진행될 거고, 정반응이 진행될수록 노란색은 옅어지고 주황색이 강해지겠죠. 그렇기 때문에 황산 수용액을 넣으면은 용액이 주황색이 됩니다. 자, 이번에는 수산화 나트륨을 넣어요. 얘 뭐예요? 얘는 산이에요, 염기예요? 염기죠, 그쵸? 자, 염기를 넣는다는 것은 어떻게 하는 거냐? 염기와 산이 만나면 어떻게 돼요? 서로 반응해서 물로 바뀌죠, 그쵸? 자, 그 말은 무슨 뜻이냐? 이 염기가 수소 양이온과 반응해서 이 수소 양이온을 없앨 거예요. 그쵸? 자, 그러면 염기를 넣는다는 것은 반응물을 없앤다는 겁니다. 줄인다는 거예요. 자, 반응물이 줄어드는 변화가 일어난다는 것은 앞으로 반응물이 증가하는 방향으로 일어난다는 거죠. 그쵸? 그렇기 때문에 반응물이 증가하는 반응인 역반응이 진행이 될 겁니다. 자, 역반응이 진행된다는 것은 주황색 용액이 옅어지고 노란색 용액이 강해진다는 거죠. 그러니까 용액은 다시 노란색으로 될 것입니다. 자, 그래서 르샤틀리의 원리는 뭐다? 화학 반응은 내가 가해준 변화를 감소시키는 방향으로 반응이 일어난다는 겁니다. 자, 문제를 통해서 한번 더 연습해 볼게요. 자, 교과서 문제입니다. 다음 반응이 평형 상태에 있었을 때, 평형 상태에 이미 있었을 때 가로와 같이 조건을 변화시키면 평형은 어느 쪽으로 이동하는가, 즉 반응은 어느 쪽으로 이동될 것인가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겁니다. 첫 번째, 암모니아는 염기예요, 산이에요? 염기죠. 그런데 이 평형 상태에서 산을 집어넣게 됩니다. 자, 그럼 산과 염기가 만나서 어떻게 돼요? 중화가 되겠죠. 그러면 염기의 양이 줄어들겠죠. 생성물을 감소시키는 변화인 거예요.
이 변화를 줄이기 위해서는 생성물을 늘려야겠죠. 생성물이 늘어나기 위해선 반응이 정반응이 진행돼야 될까요? 역반응이 진행돼야 될까요? 정반응이 진행돼야 되겠죠. 자, 두 번째 문제입니다. 자, 염화철 수용액을 넣는다는 것은 이 수용액 안에 철이온이 있을 거잖아요. 철이온. 그렇다는 것은 반응물을 증가시키는 방향으로 변화를 일으키겠다는 겁니다. 자, 제가 반응물을 증가시키도록 변화를 일으켰으니까 이 변화를 감소시키기 위해서는 반응물을 없애야겠죠. 그쵸? 반응물이 없어지는 반응은 뭐예요? 정반응이죠. 그렇기 때문에 두 번째 반응도 정반응으로 우세하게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교과서에 있는 다른 문제로 연습해 봅시다. 자, 오른쪽 그림은 A, B 반응이 서로 평형에 도달했을 때 가와 같이, 지금 가와 같이 조건을 변화시키고 시간에 따른 농도 변화를 측정하여 나타낸 것이다. 이때 가에서 변화시킨 조건은 무엇인가? 사실 그림에 답이 다 나와 있어요. 지금 보시면 가에서 A의 농도가 증가했죠. 즉, 내가 변화시킨 조건은 반응물인 A를 첨가한 겁니다. 근데 이거를 르샤틀리의 원리로 설명하면 내가 어떤 변화를 일으켰더니 반응물이 감소하는 방향으로 반응이 일어났죠. 이 말은 즉슨 반응물을 증가시켰으니까 감소하는 방향으로 반응이 일어났을 거예요. 즉, 내가 변화시킨 조건은 반응물을 첨가시킨 것이다. 요렇게 르샤틀리의 원리로 해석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 르샤틀리의 원리 지금 귀로만 들었을 때는 엄청 헷갈릴 거예요. 그래서 헷갈리지 않기 위해서는 여러분이 천천히라도 주어진 문제 상황의 조건을 확인하고 이 반응이 어떻게 진행될지 차근차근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 반응물이 증가시키는 변화를 주었을 때 반응이 어디로 진행될까? 라는 문제가 있었어요. 그러면 반응물을 증가시키는 변화를 줬네? 그럼 변화를 감소시키는 방향으로 반응이 일어날 거니까 증가된 반응물을 감소시키는 방향으로 반응이 일어나겠지? 반응물이 감소되는 반응은 정반응이네? 그러니까 이거는 정반응으로 진행되겠구나. 이런 식으로 차근차근 생각해보는 연습이 필요하실 겁니다. 이렇게 자주 생각하다 보면은 르샤틀리의 원리를 좀 더 빠르게 해석하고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게 되실 겁니다. 여러분, 오늘 수업도 듣느라 고생 많으셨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